안녕하세요, 수비니움입니다. 이번엔 Project Euler 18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삼각형 모양으로 숫자를 배열했습니다. 삼각형 꼭대기부터 아래쪽으로 인접한 숫자를 찾아 내려가면서 합을 구하면 그림처럼 3, 7, 4, 9 이런 식으로 가면 23의 가장 큰 합을 찾는 경로가 됩니다. 다음 삼각형에서 합이 최대로 되는 삼각 경로를 찾아서 그 합을 구하세요. 여기서는 경로가 16,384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모든 경로의 합을 일일이 계산해서 답을 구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67번에서는 안 된다고 하네요. 저희는 작은 dataset이지만 좀 더 현명하게 풀어보도록 합시다. 이번 문제는 가장 기초적인 DP 중 하나입니다. 기초적인 DP 중 하나인데, 일단 이 삼각형 배열을 받을 때 다음과 같은 형식으로 받는다는 것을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약간 왼쪽에 맞춰쓰기라고 해야 되나? 다음과 같은 식으로 배열에 저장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첫 번째 칸들의 인덱스를 다 맞춰주는 거죠. 그러면 각각의 경로는 어디서부터 올 수 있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어떤 한 인덱스, 그러니까 어떤 한 지점까지 오기 위해서는 왼쪽 위에서 오느냐 아니면 바로 위에서 오느냐 밖에 경우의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이것들이 오른쪽에서 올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그림에서는 올 수 없는 경로예요. 예를 들면 35한테 오른쪽 위는 원래는 82이기 때문에 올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경로는 하나입니다. 그럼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느냐? 이것은 배열 자체가 몇 층이죠? 4, 8, 16층인가요? 16층을 해봅시다. 대충 20층이라고 가정을 하고, 그러니까 한 층당 1층에서는 한 개 받고 2층에서는 두 개 받고 하니까 다음과 같은 반복문으로 실행할 수 있겠죠? 아니지. N이라 하겠습니다. 이게 좀 더 일반성을 가지기 때문에. 그러면 다음과 같이 입력을 받고, 입력을 받음과 동시에 사실 입력을 받을 필요가 없어요. 입력을 받을 필요 없고 바로 DP를 채워도 되는데, 어떻게 채우느냐? DP ij, 지금 i j 번째 입력을 받았잖아요. 그러면 바로 위에 있는 애들과 위에 있는 애들 중에서 왼쪽에 있는 애들 중 큰 값을 선택을 하고 그리고 자신의 값을 더하면 자신의 위치까지 오는데 최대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래층에 온 애들 중에서 가장 큰 값을 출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음 같은 방식으로 최대값을 저장을 하면 됩니다. 실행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입력을 받아야겠죠? 16층이 아니었나? 아, 15층이었어요. 이것만 입력을 바꿉시다. 자, 이렇기 때문에 n으로 따로 설정을 해둔 겁니다. 아닐 수 있기 때문에 바로 나오죠? 이런 경우에는 한 n제곱 정도의 시간 복잡도를 가기 때문에 100층짜리, 10,000층짜리까지는 쉽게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한번 정답을 제출해보면 맞았죠? 이런 건 가장 간단한 DP 문제이기도 하고 이 문제에서 좀 더 복잡하게, 아니 좀 더 효율적으로 풀려면 DP 배열이 꼭 이렇게 n차원이 필요 없죠. 각 상태는 전층 차원만, 그 전층만 필요하기 때문에 사실 이 n 플러스 5를 2로 바꿔서 진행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하지만 뭐 그렇게 크지도 않고 편하게 하기 위해선 다음과 같은 방식이 맞겠죠. 그럼 18번 문제는 여기까지 하고 19번 문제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